그리고 거기를 현대본사 들어갈 때 전국에서 열 손가락 한 번도 공부 안, 안 빠져봤어.
음, 네.
고등학교 다닐 때.
음,
근데 뺀질 중에 되게 뺀질했었어요. 저.
음. 뺀질, 뭐, 군생활 할 때 뺀질.
아니, 고등학교 다닐 때까지 중학교.
아, 좀 이렇게 좀, 티- 좀, 끼가 좀 있었나 보죠, 이게. 좀 조용하게 다니는 사람이 아니라, 조용하게 공부하는 학생이 아니고, 뭔가 조금 이렇게 튀는, 예, 좀 그런 사람이 있, 있어요.
근데 나쁘게 까진 게 아니고, 응.
있-
혹시 오백 원짜리 지폐 알아요?
아, 옛날 그, 뭐, 이순신 장군님 그 집회.
예, 거북선에 있던.
유, 유명하잖아요.
예.
알죠. 그 거북선 그림도 있고, 이순신 장군 그, 그,
근데 저는 그 한 다발을 그 은행에서 미만 찍잖아요. 옆구리에다가 도장 찍는 거 용돈 줄 때 저 집이 팔남매거든요.
예, 예. 아,
이남 육녀.
음, 아유, 엄청나네요, 이게.
위에 누나 한 분, 그 다음 저 밑에 딸딸딸 다섯 명이 맨 마지막 막둥이.
엄청나네요, 이게. 많이, 옛날에 이렇게 많이 나왔어.
근데 용돈, 용돈 줄 때 엄마는 한 장, 두 장 줘요.
아,
오백 원짜리를. 그, 그때,
그 당시는 오백 원짜리 큰 돈이었지. 큰 돈.
근데 천 원짜리도 있었어요. 그때 지폐로.
예, 예, 천 원짜리도 큰 돈이고.
근데 엄마는 한 장, 두 장 주는데 저는 다발 묶음, 미만 찍힌 거. 왜? 아버지가 살으실 때 그렇게 힘드셨나 봐요.
음.
근데 엄마 집안은요, 성당 아세요?
아, 성당 그, 저, 성모 마리아 그, 하는 데 아니에요.
응.
저기, 미, 미사, 미사 드리고 하는, 그, 신부님, 그,
주교님, 교황님. 근데 화심 뜨부지 마시죠?
아, 화, 화심 순두부집?
예.
아, 그 유명하잖아요. 엄청나게 유명한데.
그, 거기 좀 더 가면, 진안 방향 좀 더 가면, 신, 원리라는 데가 있어요.
예. 아, 아, 아. 진안, 아, 진안 저 많이 가봤어요. 저 진안 마이산.
아니, 거기 안 가고, 진안 안 가고, 곰치집 머리째 안 가고, 화심 뜨부집에서,
아, 아, 네. 아, 어, 대체 어디, 어디쯤인지 짐작이 가네요, 이게.
예, 조금 가면, 원래 이렇게, 그 다리에서 쭉 서서 보면 보여요.
예. 음,
한 이 킬로미터 떨어졌나, 거기서?
음, 아, 어디쯤인지 알겠네.
화심 뜨부집. 근데 거기서 살 때, 거기, 전다, 야산이고 뭐, 있잖아요.
예. 음,
그때 논이고 밭이고, 다 그게 다 외할아버지 땅에 있었어요.
음. 거, 거기는, 그래도 그쪽, 진안 쪽 방향은 옛날 저 우리 어르신들 얘기하면 뭐 평당 한 만 원이면 산다고 이렇게 몇 년 전에도 그런 얘기를 많이 하더라고요.
갑부집에 갑부. 음.
땅값이 싸다고 거기는 워낙 그 오지라 지금은 이제 좀 올랐을런가 몰라도 이- 하- 하- 하여간 예전부터 아니, 좀 그런 얘기를 많이 했어요. 거기 땅 좀 사가지고 뭐, 뭐 자연인처럼 산다든가 뭐 하여간 뭐 그런 얘기를 많이 하더라고 이게 땅값이 싸요. 하여간 평당 만 원, 뭐 만 원 전후로 이렇게 한다고 하면 예.
여기, 여기 전, 저, 여기 전북대학교잖아요. 전북대학교. 여기, 전북대.
아유 유명하죠 전북대학교. 예.
근데 거기 교수님 하던 분이 계셔요.
예.
저희 집 바로 앞에 비사벌 고시 독서실을 했어요.
예.
지하 일 층에 지상 사 층.
예. 음.
비사벌 고시 독서를 하다가 그분들이 어디로 이사 갔냐면
예.
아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신혼이 고리 이사 갔어요.
예.
전원주택 지어서 산다고.
아, 거기가 땅값이 싸니까 뭐 거기가 거기 가서 이제 집 짓고 인건비만 이제 집 지을 때만 좀 인건비만 들어가는 거니까 땅값은 싸니까 거기서 자연인처럼 되게 이제 거기 계곡물 흐르고 아 경치 좋고 아 그렇게 사는 사람들 많더라고요.
<laughs> 맞아요. 나는 자연이다.
여기 저기 제 친구 중에 하나도
안, 아, 아저씨는 나도 너야겠다.
제 친구 중에 하나도 그 뭐야 저쪽 어디냐 거기가 저기 저 저 모악산
근데 아저씨는
그
말 그대로 행운아라고 보면 돼요.
행운아요?
행운아. 왜냐면 제가 어버리하게 보이지만 그게 아니거든.
아유, 아유 내가 저 어리버리 보- 본다고 말한 적도 없고 그렇게 생각한 적도 없어요.
아니, 아니, 저는 왜냐면 저 장인어른이 누구냐면요. 놀리지 마세요. 안동 권씨 알죠?
아, 음, 안동 안동 거의
안동 권씨.
안동은 또 유명하잖아요, 이게.
양, 양반가.
예, 아 유명하죠. 그 예,
시제도 엄청 많이 보셨대. 근데 상하, 사람 자꾸 안, 안 계셨는데 요 넘어가면 성락프라자 아세요?
음, 그게 이게 아, 예, 예,
예전에 요 넘어가면 농협 건물 맞은편이 성락프라자라고 있었어요.
아,
근데 거기에 예전에 애시장이 있었거든요.
음,
근데 저, 솔직히 거기서 결혼식을 했었어요. 근데 저도 장남, 각시도 장녀.
음, 아,
근데 장인어른 현역질에 무궁화 두 개 알죠?
아이고, 아, 저 군대 생활 갔다 와서 잘 알죠.
중령.
중령, 대령, 소령, 무공 한 개는 소령.
어, 장인어른 중령이 있어, 중령.
아, 중령이면 거의 저 부대장급인데 뭐 부대장급 때로 이제 대령 한 대, 대대장급 그 정도 하고 아 높은 계급이죠 이게.
네. 근데 권씨라 저 강씨도 고집 세거든요.
예. 음,
엄마는 또 최씨예요. 그 집의 장남.
아, 최신사 때 셋째 따님.
이게 근데 권씨도 고집 세죠?
예.
저도 고집 세죠. 근데
음, 아무래도 그런 기질이 있는가 보구만 이제 이렇게. 예.
우리 둘이 뭐라 하냐면 저도 장남, 각시도 장녀여갖고 우리 약속을 했어요.
예. 예.
양가 부모님은 손 벌리지 말자.
예.
그렇게 했다가 지금 결국에는 이렇게 돼버렸어요.
예. 하여간.